네.
네.
첫 판만 잘 풀자, 첫 판만.
네.
아, 이 맵이구나.
아, 잘 골랐다.
하하. 가자.
파이팅, 파이팅. 이 게임 들어가면 집중하죠.
화이팅.
집중, 집중.
집중.
브리핑 최대한 많이.
음,
확인.
저 오른쪽 세 번째. 먹었어요. 해지.
이거 뒤에 늦은 은월검.
오른쪽 두 개, 오른쪽 두 개.
음,
중간 두 개. 1파. 1파 떴고.
미사일 막았어요. 이거 바나나 있어, 바나나 있어.
물 버려요.
음,
아, 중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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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간.
유니콘 먹었고. 이거 자석 챙겨요, 그냥.
쉴드 썼습니다.
을파.
우주 맞았어요.
1파 떴고.
1파 떴어. 야, 한승 조심, 여기.
대탄, 대탄.
<clears throat>
이거 자석 빨고 따라갈게요.
다섯 빨렸어요. 미사일 맞아요. 미사일 맞음. 저 무조건 떠.
쟤네 중앙이다. 나이스.
1미 하나.
저 올라갈 때 번 줄게요.
1등 떴고.
번.
나이스 범.
네 명 다, 네 명 다.
나이스. 중 두 개, 중앙 두 개, 중앙 두 개.
속도 조금 올릴게요.
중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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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파. 이대로 바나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물거리 살짝 잡혀요.
상천. 야, 내 물 빼면서 상천 잡았어.
사이드. 네.
나이스.
상천 하나 더. 내 물 안 던졌어, 지금까지.
네. 네.
안물.
이거 물 버릴게요, 저. 피하세요. 물 버려요.
버스 조심, 버스 조심. 이대로, 이대로. 나 죽고.
나 괜찮아.
상천.
나 그냥 달릴게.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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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, 파이팅.
화이팅.
파이팅.
미사일 맞아요. 미사일 맞아.
음.
아이고, 탭 못 먹었다. 나 이거, 아, 제발, 황미만, 아, 황미 맞았어요.
이미에 1미, 이미에 1미.
저 죽었어.
나이스.
이미 떴고, 이미 떴고.
떴고 상대 떴고.
저 죽었어.
바나나 조심, 나이스. 1미 돌았고.
이거 올라갈 때 물파리 하나 줄게요. 물파리 하나. 물파리 하나 더. 저 미사일 맞아요. 떴어요.
이거 중파, 중파, 3번에 중파.
우측 타야 돼.
네. 아, 지우개 통과 못했어요, 저.
나 천 있어.
확인. 알겠어. 1미.
이거 빨리 올릴게요.
1미 하나 더. 1등 시드 다 빠졌어 지금.
쉴드 다 빠졌다.
천 하나 더 먹었어. 앞에 쓸게 이거 내가.
네. 다섯 쓸게요.
아이고, 뺏겼다.
바리 콜.
아, 번개 맞았다 나.
바리 쓸게요.
지금 발이?
아, 까비.
범 맞았어.
안 맞았다. 까비.
까비.
아, 이거 제가 너무 말렸어요. 계속 다이 당해갖고. <coughs> 아, 이거 죽는 게 너무 위험하다. 지름길.
자, 화이팅.
파이팅.
파이팅. 오른쪽 1번, 오른쪽 1번.
두 번째 거 오른쪽. 이거 공격템 아꼈다가 넘어갈 때 줘볼게요.
네.
이거 1파. 아, 2파, 2파, 2파.
일단은 2파.
2파 죽었고.
나이스. 발이 있어요. 콜. 바리 콜.
오케이.
오른파 조심. 바리 콜.
천 있어 나.
쉴드 하나 뺐고.
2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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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파. 2파 죽었고.
바리 콜 하세요.
맞았고.
바리 콜. 오케이.
1파, 1파. 1파 확실하게 죽었고.
나이스.
1000. 나이스.
이거 바리 버림. 미사일 맞아요.
아이고, 간다.
1파. 1파 맞았고.
나이스 1파.
이거 바리 킵 해볼게요.
4파. 쉴드, 쉴드.
왼바, 주영아, 여기 왼바 있다, 왼바. 음,
저 일단 1미 버려요.
음,
우주 있어요.
아유,
어, 오케이.
우주도 근데 버릴 상황 나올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
음.
아이고.
1미.
여기서 칠 수도 있거든?
1미 돌았어요. 저 미사일 맞아요.
이거 뒤에 물 잡는 거 없어요.
황미.
공격이 안 온다.
여기서 번.
주영아, 왼바. 다리 조심.
저 일단 우주는 있어요.
바나나 버릴게, 그냥 가운데. 왼바.
아이고.
야, 여기 그 마트카트 따라왔다. 부스터 있을 것 같아.
일단 우주 있어요. 상천.
Nice.
나이스.
나이스.
Nice one two.
나이스.
음. 있어.
네.
지금대로만. 화이팅!
네.
화이팅.
파이팅, 파이팅. 이거 슈시로 뜰게요. 네. 아이고.
1미. 쉴드 빠졌어요.
한 명 올라갔고.
아이고, 한 번 먹었.
바 조심. 이거 2파 던졌어요.
1미, 1미, 1미.
2파 맞았어요. 1미 하나 더.
천 있어요, 천 있어요, 천 있어요.
1미 쉴드 하나 빼고.
오케이.
천 두 개, 천 두 개, 천 두 개.
바리 조심. 바리 조심. 일단 대기. 대기. 이거 바나나 두 개. 이거 중간에 설치할게. 오르막길 중간.
천 하나.
오르막길 중앙. 다 설치했어. 오케이. 상대 하나 밟았어. 바리 조심.
다리 조심.
턴 쓰자. 나이스. 이거 왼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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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바. 상대가 밟았어.
의미.
안물, 안물.
오케이. 안물 나이스.
안물 하나, 안물 하나.
안무 나이스.
저 일단 달릴 게 없어요. 지금.
다리 조심.
아이고, 아, 밀렸다.
상대 1미. 1미 줬어.
이거 왼쪽 설치할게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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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1미 떴고.
왼쪽 하나 더, 왼쪽 하나 더.
1미 하나 더. 상대 2명 떴어. 드진이만 남았어. 얘 마트카트.
오케이. 이거 중간, 중간,
아, 삽봤다, 삽봤다. 자석 삽봤다.
나야? 빠는 거 나야?
중간. 쏘리, 쏘리.
아, 조용히 들어왔어.
이겼어,
아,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이겼어, 이겼어요. 나이스.
아, 쏘리.
나이스.
나이스.
1데스 나이스.
화이팅.
나이스.
화이팅.
레디 안 돼. 아, 또 이 맵이야? 아까 온랜으로 걸리지 않았나?
야, 뭐야 이거? 어, 맞아.
맞죠?
화이팅.
자, 화이팅.
집중. 화이팅.
나 제일 왼쪽.
이거 올라갈 때 1미 줄게요.
나도 같이.
올라갈 때 3파, 올라갈 때
1미.
1미, 1미 썼어요.
3파. 3파, 3파.
썼어요.
1미 뛰었어.
3파 확실하게 죽었고.
네, 나이스.
1파 주고.
1파 나이스.
1파 떴고.
오른쪽 두 개.
아이고. 아, 키시, 키시. 저 죽어요.
1미.
5조 맞았어요. 해지, 해지.
1미 떴어. 아, sorry.
아, 괜찮, 괜찮, 괜찮.
Sorry, sorry, sorry.
괜찮아요.
Nice 파리.
해지는 전 버려요.
야, 여기 환승 조심.
네.
상대 터졌다.
네. 물 맞았어요.
아이고, 보였다.
오른쪽, 맨 오른쪽.
올라갈 때 일단 한 명 떨어뜨려 볼게. 저티 노려볼게, 내가.
근데 이거 저도 떨어질 가능성 있어요.
저티 1미 하나. 상천.
상천인데? 일단 쉴드 썼어요, 저도. 1미.
올라가요. 저 부스터 쓰고.
1미 돌았어요. 아, 떴어요. 해지 들고 갈게요. 아, 예, 버림, 버림, 버림. 쉴드 장착할게요. 일단 저 자석 있어요.
나 번 있어. 번 마지막에 쓸까, 그냥?
네, 이거 끝까지 들고 가.
끝까지 들고 갈게.
버스 조심, 버스 조심.
천 타이밍 보고 쓸게. 있으면 쟤네.
자석 빨렸어요. 물 맞았어.
물 잡혔다.
나이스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주야.
네.
파이팅.
화이팅.
네, 천천히.
지금처럼.
파이팅.
이거 중간 두 개. 오른쪽 두 개. 중간 오른쪽.
음.
나이스 먹었어요. 미사일 맞아요. 1파.
1 우주.
1파 뜨고, 1미 썼어요.
뭐 안 터졌지?
막혔어요.
저 죽어요.
네.
뭐가 막았지? 아, 이거 뭐 미사일 막.
이거 물각 계속 의식해야 돼요. 물각.
음.
저 일단 달릴 거 없어요.
1미. 1미 뛰었어.
이거 중간 바나나, 중간 바나나, 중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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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간.
중물. 4명 컷.
나이스 중물.
쏘리, 쏘리. 이거 알케 칠까 말까. 오케이.
상천이야.
상천, 상천, 상천.
아, 알케. R, R, R.
나이스.
Nice.
와, 화이팅.
화이팅. 화이팅. 일단 나오자마자 하나.
번 하나 더.
하나.
나이스, 천 없다, 천 없다. 나이스, 나이스.
자, 야, 4명 다 맞았어. 4명 다 맞았어. 멀어.
오케이. 들어갈게요.
저 죽어요, 저 죽어요.
나이스.
음.
나이스.
멀어.
컷.
시작할게요. 바리콜.
안물 하나 더, 안물 하나 더. 안물 잡았고.
오케이, 오케이. 다리 들고 가.
상대 1미.
다리 들, 네.
1파, 2파, 2파, 2파.
다리
1미 떴어.
나이스
1파
들고 가요.
떴고.
황미 떴어.
다리 버려요.
뒤에 은월검.
오케이.
나와서 왼파 조심.
물 괜찮아요. 저 빠져나왔어요.
음.
우주 맞았어요.
저희가 달려요.
일단 대기, 일단 대기.
아, 까비.
뒷물.
나이스. 상천.
형 대기, 대기, 대기.
나 천에만 손 얹이고 있을게.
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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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. 나이스.
가야 된다, 가야 된다.
중파 설치했고, 나이스.
나이스.
아, 깔끔 나이스. 고생했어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 나이스, 나이스.
아, 야, 손에 긴장이 풀린다.
손이 떨린다.
어.